음악으로 떠나는 세계여행 낭만헤르츠 시즌 원은 인천광역시 연수구와 함께하고요. 네이버 오디오 클립 낭만헤르츠와 연수구청 유튜브에서 다시 들을 수 있습니다. 자, 일 부에서는 어, 우리 강웅 트리오의 강웅 씨가 어린 시절을 보낸 내슈빌 이야기, 그리고 또 미국 각 도시 도시별로의 음악적인 특징 이야기들을 함께 나눠봤고요. 재즈에 대해서 아주 간단하게 맛을 봤는데 어, 라이브를 들으니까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네.
자, 이제 이 부에서는 본격적으로 재즈 이야기를 좀 나눠봤으면 좋겠는데요. 아까도 그 뉴올리언스가 뭐 큰 지분을 갖고 있는 건 맞지만 재즈의 본고장이라고만 할 수는 없, 요 얘기를 하셨단 말이에요.
그렇죠. 어, 우리가 이제 재즈라고 부를 수 있는 음악이 이제 정, 정확하게 꽃피우던 때가 그 뉴올리언스의 굉장히 뉴올리언스의 그 굉장히 다이나믹했던 시기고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네.
그 뉴올리언스의 그 프렌치 쿼터라든지 뭐 그 뉴올리언스 지역의 그, 그 동네 이름이거든요.
네네네.
그 다음에 뭐 스토리빌이라는 동네가 또 있어요. 그게 이제 뭐냐면은 그 뉴올리언스 항구기 때문에 그 앞에 이제 홍등가거든요.
음.
스토리빌 같은 데를 이제 지금은 이제 홍등가로 운영되진 않는데 거기를 이제 지금 가시면은 그때 당시에 이제 재즈 뮤지션들이 즐겼던 밤문화라든지 뭐 음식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잘 관광 상품화돼서 정리가 돼 있죠.
음. 음.
근데 이제 뉴올리언스 가면 이제 그 꼭 그 악어 여행을 떠날 수 있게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악어 여행이요?
예, 악어 그 저 허클베리 핀에 나오는 그런 악어 같은 것들 거기에 이제 미시시피강 이렇게 따라가지고 이제 악어를 구경시킬 수 있는 구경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인데 절대 가지 마세요.
어.
악어가 없어.
<laughs>
<laughs> 가면은 가면은 악어 나올 거라 그러고서 악어가 안 나오더라고요.
악어 패키지엔 악어가 없다. 뭐 이래 가지고 우리가 <laughs> 어.
악어, 예, 악어 패키지 가지 마세요. 악어 패키지 가지 마시고 그냥 거기 뉴올리언스 프라이드 치킨 사 먹는 게 낫다.
네. 어.
예. <laughs>
뉴올리언스에 가면 그 공항 이름 자체가 루이 암스트롱 공항이라면서요.
네, 그 유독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그런 일이 조금 이제 빈번하진 않은데 음악가들을 이렇게 조금 그 어떤 도시 계획 안에 집어넣어 가지고 그렇게 어, 감사를 표하고 사실은 뭐 조용필 선생님이 서초구 산다 그래서 서초구가 막 조용필 어, 국제학교 만들고 그러지 않잖아요.
네네. 네.
근데 미국은 그래요. 그래서 루이 암스트롱은 사실은 대중적으로도 이제 대단히 그 엔터테이너로서의 면모를 가져서 많은 사랑을 받았지만 또 이 뉴올리언스 씬에서는 최고의 아웃풋이다.
어.
어, 뉴올리언스 하면은 어, 루이 암스트롱으로 결국에는 귀결된다.
음. 음.
약간 이런 마음들이 있어요.
아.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아, 아까 저 공항에다가 이제 그런 이름을 붙이고 또 그렇게 했을 때 그 재즈 커뮤니티에서 또 공항을 짓는데 많은 어떻게 보면은 기부 이런 것들도 이끌어낼 수 있고, 그 리오데자네이로 가도 조빔 airport거든요.
어. 그쵸. 기여를 했을 테고. 네.
거기도 나 브라질에 가도 제일 큰 도시의 국제공항이 뮤지션 이름이에요.
아. 그 우리 네네네. 어. 우리는 그러면 뭘 준비해야 될까요? 비티에스 공항 이런 거 준비해야 되나요?
아, <laughs> 그렇죠.
<laughs> 예.
비티에스 뭐 비티에스 부대 이름 비티에스로 해가지고 거기서 복무하게 해주던가.
<laughs>
네. 비티에스 부대 오뚜기 부대 옆에 비티에스 부대 해가지고
<laughs> 네. 그러면 또 다른 재즈의 도시를 가본다면 어디로 가보면 돼요?
이제 그 뉴올리언스에서 이제 어느 정도 재즈에 굉장한 지분을 갖고 있는 뉴올리언스가 그 강을 따라 가지고 이제 뮤지션들이 많이 이동을 했어요.
음.
근데 왜 이동을 했냐면 그 강 끝에는 이 시카고라는 도시가 있거든요. 예. 근데 그 당시 시카고로 왜 많이 갔냐면 그때가 이제 그 재즈 에이지라 그래가지고 개츠비에 나오는 그 피츠제랄드가 그 재즈 에이지라고 자기가 명명한 시대가 있어요.
네네 네. 아.
그때가 뭐냐면은 금주법의 시대예요. 술을 못 먹게 하니까 국가에서 이제 술을 금지시키니까 그게 이제 일 차 세계대전 직후인데 술을 못 먹게 하니까 이제 술꾼들이 이제 못 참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그 마피아들이 그 술을 만들어서 팔기 시작한 동네가 이제 시카고고, 술을 몰래 만들어서 팔다 보니까 돈이 몰리죠.
음. 그쵸.
그 돈이 몰린다는 게 뭐냐면은 뮤지션들이 일이 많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 뉴올리언스에서 그 강을 따라서 시카고까지 갑니다.
어.
그래서 뭐 그 당시에 이제 뭐 킹 올리버라든지 오리지널 딕시랜드 재즈 밴드라든지 뭐 이런 뮤지션들, 그 다음에 너무 유명한 루이 암스트롱 같은 사람들이 이제 다 뉴올리언스에서 돈, 돈 냄새 맡으면 일단 가, 뮤지션들은.
네네. 음.
그래서 이제 <laughs> 시카고 재즈의 특징은 뭐냐면은 화려해요.
음.
네. 화려, 화려하고 그 시카고, 그러니까 원래 이 술 장사가 돈이 많이 남거든요. 그러니까 밀주니까 더 남을 거 아니에요.
그쵸. 몰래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 뮤지션들을, 일급 뮤지션들을 그냥 대거 떼거지로 공연, 저기 고용을 해가지고 막 화려한 공연 이런 것들을 이제 시카고에서 이제 펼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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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우리가 만약에 미국 여행을 갔어요.
음. 예.
시카고에 도착을 했어요. 어 시카고에서 재즈를 좀 체험해 보고 싶은데, 느껴보고 싶은데 그럼 어떻게
예. 음. 예. 좋은 재즈 음악이 나오는 그런 클럽들은 그 도시의 금융가 근처에 많이 있어요.
어 왜 왜 이유가 있을까요?
예.
금융가는 보통 돈이 많죠.
네.
예, 그 금융하는 사람들은 보통 이제 눈먼 돈 쓴다 그러는데 이 여러 가지 이제 활용할 수 있는 비용들이 많잖아요.
<laughs> 네네.
그래서 그런 걸로 이제 비즈니스 미팅도 하고 뭐 이런저런 사람들 만나서 초대해서 근사하게 밥도 먹고 하려다 보면 또 이 음악이 필요하니까 그런 일류 뮤지션들이 활동하는 그런 클럽들이 금융가 근처에 꼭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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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구나.
예, 그거는 어느 도시를 가나 마찬가지입니다. 예.
네. 그러면은 뭐 재즈 우리로 치면 재즈 클럽, 재즈 바 이런 것들도 좀 많이 있어요?
음.
시카고에?
그렇죠.
아.
시카고에도 사실은 뭐 뉴욕만큼 유서 깊은 그런 것들이 그런 장소들이 어, 많이 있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조금 이게 지금 당대에 와서 많이 이제 발전된 그런 형태의 그런 라이브 클럽이라 그러죠.
음. 네. 음.
그래서 예.
그러니까 분명히 재즈라는 같은 장르를 연주하고 있지만 뉴올리언스에서 시작된 재즈보다 시카고로 건너간 재즈는 훨씬 더 이제 돈이 기반이 된 좀 더 화려한 재즈들이 있다.
예. 예. 그렇죠. 화려하죠. 화려한 재즈입니다. 뉴올리언스 재즈는 라이프스타일 재즈예요.
아. 음.
뉴올리언스 재즈는 장례식 때 연주하는 게 재즈 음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라이프스타일 재즈고, 예, 시카고는 이제 돈 맛을 본 재즈.
아. <laughs> 생활 밀착형과 이제 <laughs> 어 상업적인 재즈의 차이라고 보면 되겠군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예.
그 세 분 다 인제 재즈 음악을 하시니까 어떤 좋아하는 뮤지션, 나에게 영향을 준 뮤지션들이 있을 것 같거든요. 어 우리 하철 씨부터 먼저 좀.
뭐 색소폰, 재즈 색소폰이라고 하면 누구나 다 <laughs> 이제 첫 번째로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이제 찰리 파커.
찰리 파커.
네.
예예예.
가장 좋아합니다.
어.
네.
그러면 이제 공부를 할 때도 연습을 할 때도 영향을 많이 좀 받았어요?
네. 아, 그럼요.
많이 듣고?
네네. 막 그 왜냐면 이제 그 미국에서 이제 건너온 교육이거든요. 한국의 그 재즈 교육이 다 건너온 건데 그 사람이 진짜 교과서처럼 다 만들어 놓은
어.
음.
것들을 이제 교육을 이렇게 하니까 그냥 이제 저, 저절로 이게 시간이 지날수록 계속 그렇게 시작을 하는 것 같아요.
네네.
네, 그리고 그 사람의 이제 연주를 들으면 아, 정말 진짜 아, 완성된 네, 그런 이제 연주를 혹은 솔로를 보여주기 때문에
음. 음. 가장 좋은 음반을 하나만 추천해 주세요.
저는 이제 찰리 파커에서 가장 좋아하는 음반은 스트링 오케스트라랑 같이 한 이 앨범이 있어요.
예.
아, 그 제목이 지금 생각이 안 나는데 아, 그 스트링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나오는 그 커버가 있거든요. 그
노란색
음.
앨범을 네.
커버죠.
그
음 어떤 거라고요?
노란색 커버예요.
네.
앨범 자켓이.
노란색.
네.
이제 거기에 이제 네, 네.
<laughs> 가장 좋은 정보를 주셨어요.
<laughs>
<laughs> 노란색 커버 그 앨범을 가장 좋아합니다.
<laughs> 네.
네.
아. 그 우리 브루스 강은 어떤 뮤지션을 좋아하나요?
음, 저는 베이시스트한테도 영향을 많이 받고 이렇게 뭐 찰리 파커도 진짜 많이 받고 클리포드 브라운이라고 이제 트럼펫 재즈 trumpeter한테도 굉장히 많이 영향을 받았어요.
음. 음.
근데 재즈 베이시스트로 하면은 저는 음, 오스카 페티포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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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네, 제일 이상적으로 꼽는 많은 요 그 그 이 악기가 수행하는 역할의 많은 부분을 정말 정말 하이 레벨로 구사하는 어, 뮤지션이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굉장히 많이 즐겨 듣고 좋아하는 베이시스트예요.
네. 음. 요런 앨범이나 요런 곡을 한번 찾아 들어보세요라고 권해 주신다면요.
아, 딱 떠오르는 게 두 개가 있는데 Red Garland's Piano라는 앨범에서 이제 폴 체임버스라는 제가 또 굉장히 좋아하는 베이시스트가 참여한 이제 앨범이 하나 있고, 또 이거는 사실 구하기가 많이 쉽진 않은데 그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오스카 페티포드의 어 로스트 레코딩이라는 앨범이 있어요.
음. 네.
이제 다 유실되고 이제 녹음했다가 뭐 삭제되고 그런 거를 다 찾아서 한 앨범에 다 이제 모아놓은 거거든요.
어. 음.
그래서
아, 정말 말 그대로 로스트 레코딩.
네네네네.
<laughs>
그래서 어 녹음이 된 연도도 다르고 스튜디오도 다 다르고 그래서 음질과 음색이 다 각양각색이에요.
아.
또 그, 그런 맛을 찾아보시면서 들으시는 것도 또 재미일 것 같아요.
아. 어. 이 재즈 뮤지션들이 추천해 주는 재즈 음반들 괜찮네요. 아까 우리 송하철 씨가 추천해 주셨던 음반은 찰리 파커 With Strings라는 노란색 표, 노란,
네. 노란색 맞아요.
노란 네.
노란색만 기억하면 될 것
노란색 맞아요.
<laughs>
같아요. 네, 우리 강웅 씨는 <laughs> 어,
음. 저는 마이클 잭슨이죠. 네.
이야.
네. 아니 왜냐하면 그것보다도 이제 제가 제일 처음으로 돈 모아서 음반을 샀던 아티스트는 마이클 잭슨이고 마이클 잭슨으로 인해서 이제 재즈도 좋아하게 됐거든요.
가장 많은 영향을 끼친? 네. 아. 음.
네, 그래서 저는 마이클 잭슨을 좋아합니다.
아, 뭔가, 예, 예.
그래서 예?
아니, 상상이 안 돼요. 그려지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마이클 잭슨을 듣다 보면은 퀸시 존스를 알게 되고 퀸시 존스를 알게 되면 이제 재즈를 알게 되는 계기가
네. 네네네. 재즈를.
음.
돼요, 보통. 예.
아. 그러면 혹시, 어, 지금처럼 이렇게 악기 하나하나가 아니라 재즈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부터 시작하세요. 아까 무라카미 하루키가 열 개의 엘피를 추천해 준 것처럼 한 두 개, 세 개 정도만 딱 추천을 해주세요.
그렇죠. 예. 예. 그래도 조금은 아는 거를 들었으면 어디서 아 딱 들어보면 사람들이 아 이거 어디서 들어본 것 같은데 약간 이런 거를 들으시려면은 사실은 그 데이브 브루벡의 테이크 파이브 어 아니면은 이제 엘라하고 이제 루이 암스트롱이 엘라 and 루이스 엘라 피츠제럴드하고 루이 암스트롱이 같이 부르는
어, 아는 척은 해야 되니까. 예, 예. 어, 테이크 파이브. 음. 엘라 피츠제럴드, 예, 너무 예쁜, 예.
April in Paris.
자, 오늘 낭만헤르츠 시즌 원 미국 여행 이야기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라라랜드 영화 장면도 많이 생각이 나네요. 정말 그
그렇죠. 예.
클럽에서 막 연주하던 장면들도 그렇고.
그러니까 이제 뉴욕 재즈가 이제 이탈리아 베이스의 그 정통 까르보나라라면 엘에이, 그러니까 라라랜드의 배경이 된 엘에이 재즈는 이제 크림 파스타 같은 느낌인 거거든요.
음. 네. <laughs>
예. 근데 이제 워낙 이제 대중적으로 코드를 잘 읽- 읽어내서 지금 그 라라랜드의 배경이 됐던 클럽들을 가는 것도 상당히 이제 많은 사람들이 버킷리스트라고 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음. 네, 네.
예.
음. 유, 뉴욕을 이제 하철 씨는 다녀오셨다 그랬고 뉴욕으로만 여행을 가시는 출장도 많이들 가잖아요.
네.
이제 뉴욕 출장이든 여행이든 이렇게 가면 그래도 아, 여기 한 번은 좀 들러봤으면 좋겠다.
그렇죠. 음.
소개하고 싶은 재즈 클럽이 있을까요?
음.
되게 많은데.
음.
아, 되게 많아요? 네.
다 각자 생각하는 최고가 있을 거예요. 한번 들어보죠.
어, 그러면 들어봐요, 우리.
예, 예.
좀 사람이 많고 좀 이렇게 뭐라 뭐라 해야 되죠? 좀 붐비는 곳에서 좀 그런 음악을 듣고 싶으면 스몰즈, 네,
음. 스몰즈.
음, 음.
혹은 빌리지 뱅가드 거기서 하면 좋고, 아니면 좀 더 나는 여자친구 혹은 이제 아내와 좀 여유롭게 테이블 잡고 좀 그런 거 진짜 듣고 싶다 그러면 버드랜드,
어.
음.
어.
네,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름은 참 우리나라에서도 많이 들어봤네요. <laughs> 네.
그렇죠. 예.
<laughs> 어. 음.
어, 네, 네.
저의 최애 클럽들은요. 저는 굉장히 저는 이제 악기를 하는 사람이니까 손이랑 호흡 같은 걸 좀 많이 보거든요. 그래서 가까이 있으면 가까이 있을수록 저는 되게 좋아해요.
음.
어, 네네.
아, 아주 무대가 가까울수록?
네네네.
아.
음.
그런 클럽 중에 하나가 메즈로라고
음.
음.
어 바로 아까 하철이 형이 말씀하신 그 스몰즈란 클럽 바로 길 건너편에 있어요.
음.
어.
그 거기도 있고 어 막 당구 치고 이제 막 탁구 치고 이러면서 막 막 한잔 하면서 되게 캐주얼하게 어 음악을 즐길 수 있는 데는 팻캣, 팻캣이라고 거기도 바로 거 건너편에 있고
음. 다
음.
저는 네, 삼 불, 삼 불이에요.
몰려 있죠. 음.
입장료가 그거밖에 안 해서 가면 이제 완전 배 터지게 재밌게 놀 수 있는 그런 클럽이기도 하죠.
어. <laughs> 어. 아니, 막 찻길 건너서라고 하니까 정말 가까이 다
가까이 있어요. 다
정말 가까이 있어요.
몰려 있는.
몰려 있어요.
네네.
아.
그게 이제 그리니치 빌리지라 그래가지고 미국에 이제 조금 음악으로 방구 좀 낀다는 사람들은 다 모여서 사는데 옛날부터 길 가다 보면 막 지미 핸드릭스 생가 이렇게 써 있고 그래요.
네.
예.
<laughs> 네.
거기 이제 아까 예, 말씀드렸던 그 여행 상품으로 오시는 분들도 거기 이제 다 가요. 블루노트도 있고 뭐 그게 또 그 학교 엔와이유 근처에 있어요.
음.
그래서 그리고 또 그 영화 원스
어, 네.
저기 배경이 된 그 공원도 있고 거기. 그래서 뭐 음악 좋아하는 사람들은 거기 가면은 할 얘기가 많아요.
음. 음. 음.
예.
영화를 많이 보신 분들은 이제 또 다닐 때마다 그 장면도 같이 떠오르기도 하겠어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 어떻게 보면은 특히 뉴욕에는 링컨 센터 그 주변에 이제 뭐 길 이름들이 이름들 가지고 막 그 재즈 곡들도 많이 있고 fifty-second Street 뭐 theme 이렇게 해가지고 오십이 가의 테마 이래가지고 그러니까 워낙에 그 동네를 주제로 이미 할 거 다 했어요.
음. 어, 몇 번가 막 이런 걸로? <laughs>
뮤지션들이 뭐 센트럴 파크 웨스트 뭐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뭐 그 동네 그 뉴욕 가지고 그냥 다 했습니다. 우리나라도 뭐 요즘에 뭐 동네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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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거 그래서 이제 그런 음악도 떠오르고 하죠. 예.
음. 어, 낭만헤르츠 시즌 원 미국 여행 이야기 함께하고 계십니다. 미국 여행 편을 오늘 방송을 듣고 누군가가 여행을 떠난다면 그래도 한 분이서 하나씩만 딱딱 짚어주세요. 우리 강웅 씨는 재즈 클럽을 짚어주시고요.
예.
어, 우리 브루스 강은 음식을 하나 짚어주시고요. 그리고 뭐 가장 명소? 명소 하나를 하철 씨가 짚어주시면 좋겠어요.
명소요?
예. <laughs> 내가 다녀왔던 것 중에서 가장 인상 깊은 명소.
<laughs> 명소요?
예.
우선 뉴욕 타임스퀘어라고 저는 생각해요.
예.
음, 음.
네, 네, 네. 거기 진짜 뭐 뉴욕 가면 무조건 들려야 되는 곳이고,
예.
네.
그러니까 뭐 이제 티비에서 보시는 그런 이제 타임스퀘어의 느낌이 전혀 안 나고 진짜 완전 다른 세계에 진짜 엄청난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네.
직접 꼭 한번 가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예.
타임스퀘어를 가봐라.
네.
네. 우리 브루스 강은.
어, 저는 아무래도 거기서 공부를 했었으니까 되게 가성비 있는 그런 음식들 위주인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그 미국 이제 이탈리아에서 살던 일 세대 이민자들이 와서 뭐 이것저것 짬뽕해서 만든 게 뭐 미트, meatball 샌드위치 같이 이렇게 샌드위치인데 거기 안에 이제 다진 고기랑 후추랑 이렇게 밑간을 해서 오븐에 구워서 이렇게 나온 미트볼로 샌드위치를 만들어서 그 위에 토마토 소스를 얹어서 올려 먹는, 되게 비싸지도 않고 그냥 먹으면 한 끼 뚝딱 해결되고 되게 캐주얼하게 어디 계단 같은 데 앉아서 뭐 센트럴파크 이런 데 가서 그냥 먹어도 될 만한 그런 음식이에요.
네. 음. 음. 음.
그래서 미트볼 샌드위치 저는 이거 추천드리고 싶어요.
음. 자, 미국 여행에서 어딜 갈까요? 우리 강웅 씨는.
재즈 클럽 아까 음악 여행으로 뉴욕을 가셔서 링컨 센터 재즈 오케스트라가 이제 상주하고 있는 그 디지스 클럽이라는 데를 꼭 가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네.
디지스 클럽인데 어, trumpeter 디지 길레스피의 이름을 따가지고 이제 예, 붙인 거예요.
네.
그래서 그 콜라 회사 중에 코땡 콜라 있잖아요.
음. <laughs> 네네.
예, 거기서 이제 스폰서를 해가지고 만든 건데 그 클럽은 딱 가서 앉아 있으면 그냥 이 센트럴 파크가 쫙 보여요.
음, 뷰가, 예.
예, 그리고 센트럴 파크 그 이제 미, 미드타운 그 살짝 웨스트에 있는데 거기서 이제 그 센트럴 파크의 해지는 모습을 보면서 재즈를 들으면 어떤 밴드가 나오든지 아마 굉장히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학생 할인도 되니까 국제 학생증 꼭 가지고 가시면.
<laughs> 아. 근데 왠지 지금 말씀하신 배경으로는 그래도 한 잔 마셔야 될 것 같은데.
네. 네. 아, 거기 가면 뭐 있어요.
있어요?
콜라도 있고 좀 종류별로.
<laughs>
네.
아, 알겠습니다.
네.
뭐 워낙 다채로운 매력이 있는 나라여서 미국 여행을 하다 보면 시간이 부족하지 어 뭐 관광할 거리가 부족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예.
네.
게다가 어딜 가든 우리가 또 음악과 함께할 수 있는 여행지여서 더 기대가 되는 나라이기도 합니다. 오늘 세 분과 함께한 미국 여행 뭔가 굉장히 막 왔다 갔다 하지만 한 곳에서 어 음악 이야기와 또 그런 문화 이야기와 음식 이야기가 계속 계속해서 나오는 매력이 있는 나라였던 것 같아요.
예.
자, 이제 마지막 한 곡을 라이브로 좀 들려주셔야 할 것 같은데, 네. 마지막 곡은 어떤 곡을?
Mack the Knife.
Just a jackknife has old
곡을 좀 소개해 주세요. 예.
보통 이제 이거는 이것도 사실 조금 재즈 모르시는 분들한테 꼭 추천해드리고 싶은 곡인데 재즈가 뭐냐 이렇게 물어보시면 꼭 이 곡을 좀 꼭 들려드려요.
어, 그래요?
근데 이 곡 중에 그 엘라 피츠제럴드라는 가수가 그 베를린에서 공연한 앨범이 있어요.
네.
네, 베를린에서.
음.
이제 이게 원곡은 이제 바비 데런이라는 사람이 불러서 굉장히 유명한 곡인데 아무튼 그 당시에 굉장히 전 세계적으로 히트친 곡이에요. 근데 이제 엘라 피츠제럴드가 베를린에 공연을 하러 갔는데 공연이 다 끝났어요. 근데 관객들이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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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이 Mack the Knife를 불러달라고 하는 거예요.
음.
근데 엘라 피츠제럴드는 좀 약간 어리둥절, 내 노래도 아닌데 어, 왜 불러달라고 그래? 이러면서 하도 이제 그래도 관객들 반응이 좋으니까 엘라가 거기서 이제 그게 이제 앨범에 다 그 말하는 게 수록이 돼 있어요.
어.
엘라 피츠제럴드가 다시 나와서 뭐라 그러냐면, 아 이거 노래 진짜 가, 이거 가사가 굉장히 길거든요.
네.
그래서 나 이거 가사 다 기억 못 하는데 한번 그냥 불러볼게 하면서 불러요.
음.
근데 가사를 이제 중간에 까먹어서 몰라서 막 지어내요. 근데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즉흥 연주인 거죠. 완전히.
음.
예.
우리가 재즈 하면은 사실 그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즉흥 연주, 뭐 애드립 이걸 굉장히 중요시하잖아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베를린에도 이제 재즈 팬들이 많았던 거예요.
아.
이 차 세계대전을 미국이랑 하면서 미국 문화를 이제 받아들인 건데, 그때 당시 이제 엘라가 그 베를린의 그 재즈 팬들에게 어떻게 보면 선물을 준 거죠.
네네네. 음. 어.
예. 근데 가사를 막 지어내는데 그 너무 너무 흥겹고 재즈의 그 어떤 에센스를 다 담고 있어요.
<laughs> 어, 우리 막 노래하다가 가사 까먹으면 아무 말이나 막 <laughs> 아무 말 대잔치 하는 것처럼.
그렇죠. 막 해요. 막 해요. 아무 말 대잔치나 하는데 약간 힙합 프리스타일 하듯이 멘트 준비해 온 것처럼 너무 재밌게 잘해요.
예. 네네. 아.
네, 오늘은 재즈 음악과 함께 미국 여행을 떠나봤습니다. 재즈는 참 여러 문화가 융합된 음악 장르인 것 같아요. 유럽의 클래식 악기를 바탕으로 해서 아프리카의 리듬과 멜로디, 또 미국 흑인 특유의 정서가 담긴 음악으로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음, 그 여러 악기의 풍부한 선율과 또 감미롭고 낭만적인 재즈의 멋을 한껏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어요. 재즈의 정서가 흐르는 뉴올리언스에서 출발해서 로큰롤의 도시 멤피스, 또 컨트리 음악의 낭만이 있는 내슈빌을 따라 시카고까지 쭉 이어지는 길을 여행하신다면 음악으로 떠나는 미국 여행을 충분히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악과 함께 떠나는 세계 여행, 낭만헤르츠 시즌 원, 앞으로 남은 여행도 기대해 주시고요. 끝곡 전해드리면서 오늘 미국 여행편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